2021 1학기 기말고사 대원외고 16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같은 종류의 용질이 녹아있는 용액 A와 B에 각각 사람의 적혈구를 넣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 적혈구의 상태를 관찰한 결과를 나타낸 것이다. 자, 우리 많이 봤던 그림이죠. 그죠? 합시다 바로. 자, 정상 적혈구. 됐죠? 가운데가 오목해. 그냥 정상. 특별한 변화가 없네. 그러면 등장해요. 등장해. 그죠? 적혈구 내부의 농도가요, 0.85%좀 돼요. 됐죠? 등장의 결론은 0.85%좀 된다는 얘기야. 됐죠? 괜찮지? 자, 그 다음 용액 A에 넣었더니 부피가 감소했네요. 감소? 쭈그러든 거죠. 그죠? 자, 그 얘기 뭘까? 왜 쭈그러들었을까? 물이 이렇게 빠져나왔겠죠. 바깥쪽으로. 그럼 안쪽이 저농도, 바깥쪽이 고농도죠. 원리는 삼투. 저에서 고로 물의 이동. 됐죠? 그럼 얘는 고장에 간 거죠. 고장에. 즉 0.85보다 진한 데 담근 거야. 됐죠? 자, 그리고를. 반대는요. B에 넣었더니요. 부피가 증가했네? 물이 들어간 거죠. 바깥쪽이 저농도, 안쪽이 고농도. 그죠? 그러면은 저장액에 넣은 거죠. 0.85%보다 아래. 아래. 되겠지? 확인됐고요. 자, 문제 풉니다. 자, 기역번에 적혈구 세포 내액은 용액 A보다 용질 농도가 낮고 용액 B보다 높다 그랬다. 잘 봅시다. 적혈구 세포 내액의 용액 A보다 내액은 됐어? 용액 A보다 농도가 낮고 B보다 농도가 높다 그랬죠? 자, 그대로 갑시다. 헷갈리면 0.85죠. 됐죠? 그럼 얘는 예를 들어서 숫자 하나 적을까? 한 1% 이상. 그래서 그죠? 좀 차이 좀 나게. 그럼 얘는 낮게 한 0.5% 이렇게. 됐죠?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됐죠? 그럼 자, 이제 다시 봅시다. 자, 적혈구 세포 내액은 0.85%, 0.85%. 용액 A보다 농도가 낮고, 자, 용액 A보다 농도가 낮고, 맞니? 그죠? 그 다음에 용액 B보다 농도가 높다. 용액 B보다, 자, 용액 B보다 농도가 높다. 그렇죠. 맞지? 그죠? 국어적으로 헷갈리면 숫자를 이미지로 하나 박아놓으면 편합니다. 됐죠? 기억 맞습니다. 니은번에 용액 B와 농도가 동일한 세포 내액을 갖는 동물세포를 용액 A에 넣으면 동물세포 안의 물이 빠져나가 세포의 부피가 감소한다. 자, 이것도 말이 어렵지? 말이 어렵지? 자, 용액 B와 농도가 동일한 세포 내액. 뭘까? 금방 했네. 몇 포니? 0.5%. 지금 임의로 정한 거야. 됐죠? 됐지? 됐어? 자, 용액 B와 동일한, 그죠? 농도가 동일한 세포 내액을 갖는 동물세포를, 이 동물세포는 얼마라고? 0.5%.
됐죠? 용액 A에 넣으면 A가 얼마였어? 1%였네. 1%. A는 1%. 그죠? 될까? 문제 없지? 그러면 동물 세포 안의 물이 빠져나가 0.51. 자, 농도 누가 진해? 진하죠? 물죠? 묽은서 진한 대로, 그죠? 용매 물이 가야지. 됐어? 빠져나가네. 그럼 부피는 당연히 감소하겠죠. 그렇죠. 문제 없지. 됐죠? 자, 쌤이 지금 어떻게 푸는지 보일까? 말이 어려워요. 뭐 선생님이 국어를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국어를 잘하는 친구들은 그냥 가면 되는데 쌤처럼 좀 힘든 사람들은 숫자를 넣어놓고 하나 박아놓으면 편해요. 됐죠? 맞는 말. 자, 이번에 혈액에 주입하는 링거액으로 생리식염수 대신에 증류수. 안 돼요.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죽어요. 생리식염수는요, 사람의 체액과 맞는 농도야. 0.85%좀 돼요. 얘는 0%죠. 순수한 물인데 안 돼요. 안 돼요. 큰일 나요. 그죠? 죽어요. 죽어. 됐죠? 자, 따라서 2021 1학기 기말고사 대원외고 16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